살아남는 이들, 쉬운 버전, 제사십칠 장, 루터와 대종교 개혁. 교회를 교황권 어둠에서 더 순수한 신앙의 빛으로 인도하도록 부름받은 인물들 중 가장 앞에 있었던 사람은 마르틴 루터였습니다. 열정적이고 헌신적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신앙의 기초로 오직 성경만을 인정한 루터는 그 시대에 꼭 필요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 교회의 개혁과 세상을 계몽시키는 큰 일을 이루셨습니다. 어느 날 그는 대학 도서관에서 책을 살펴보던 중 라틴어 성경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이전에 예배 시간에 읽어주는 복음서와 편지서의 일부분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전부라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으로 성경 전체를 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놀라 경외감을 갖고 성경의 신성한 책장들을 넘겼습니다. 그러다가 종종 멈춰서서 아, 하나님께서 이런 책을 제게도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이 그의 곁에 있었고 하나님의 보좌에서 비추는 빛이 진리의 보화를 밝게 비춰 그를 깨우쳐 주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거스르는 것을 두려워하며 경건하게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신이 죄인이라는 깊은 확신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평화를 찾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으로 그는 수도원에 들어가 수도 생활에 전념했습니다. 루터는 일상의 의무에서 시간을 내어 열성적으로 공부했습니다. 잠을 줄이고 식사 시간조차 아꼈습니다. 그가 가장 기뻐했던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수도원 벽에는 사슬로 묶여있는 성경이 있었는데 그는 자주 그곳을 찾아 성경을 탐구했습니다. 후에 루터는 사제로 서품되었고 수도원을 떠나 비텐베르크 대학의 교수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성경을 원어로 연구하며 성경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그가 시편, 복음서, 서신서를 가르칠 때 많은 사람들이 새롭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경에 능통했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임했습니다. 그의 웅변은 청중을 사로잡았고 명확하고 힘있게 진리를 전하는 그의 능력은 청중의 이해를 일깨웠고 그의 깊은 열정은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루터는 로마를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시 교황은 빌라도의 계단으로 알려진 계단을 무릎으로 오르는 모든 사람에게 면죄부를 약속했습니다. 어느 날 루터도 이 계단을 무릎으로 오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천둥 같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루터는 부끄러움과 두려움으로 벌떡 일어나 그 어리석은 행위의 현장에서 도망치듯 떠났습니다. 그 말씀은 그의 영혼에 깊이 새겨져 결코 잊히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루터는 인간의 행위에 의지하여 구원을 얻으려는 잘못된 믿음과 그리스도의 공로에 대한 지속적인 믿음의 필요성을 이전보다 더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의 눈은 열렸고 다시는 교황권의 미혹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로마를 도망치듯 떠날 때 그의 마음도 떠나게 되었고 그는 교황권과 점점 더 멀어져 마침내 모든 연결을 끊게 되었습니다. 로마에서 돌아온 후 루터는 비텐베르크 대학에서 신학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는 그가 사랑했던 성경 연구를 마음껏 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는 일생 동안 교황의 말이나 교리를 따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 충실히 설교하겠다고 엄숙히 서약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수도사나 교수가 아닌 성경에 공인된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먹이기 위해 부름받은 목자였습니다. 루터는 기독교인들이 성경의 권위에 근거한 교리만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단호히 선언했습니다. 이 말은 교황의 권위의 근본을 흔드는 것일 뿐만이 아니라 종교개혁의 핵심 원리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제 루터는 진리의 옹호자로서 그의 사명을 담대하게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설교단에서 진지하고 엄숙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그는 사람들 앞에 죄의 끔찍한 본질을 제시하며 인간의 노력만으로는 죄의 책임을 덜거나 처벌을 피할 수 없음을 가르쳤습니다. 루터는 오직 하나님께 대한 진정한 회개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만이 죄인을 구원할 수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은혜가 거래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임을 강조했습니다. 면죄부를 사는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힌 구세주를 믿음으로 바라보라고 사람들에게 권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험도 솔직히 나누었습니다. 나는 구원을 얻기 위해 스스로를 낮추고 고행했지만 아무런 결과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내가 자신을 바라보는 것을 멈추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았을 때 비로소 평안과 기쁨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루터의 가르침은 독일 전역에서 지각 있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의 설교와 저술은 수천 명의 마음을 일깨우고 빛을 비추었습니다. 죽은 형식주의를 대신하여 살아있는 믿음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점점 로마 가톨릭의 미신에 대한 신뢰를 잃어갔고 편견의 장벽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루터는 모든 교리와 주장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하였고 그 말씀은 날카로운 양날의 검처럼 사람들의 마음을 꿰뚫었습니다. 곳곳에서 영적 성장을 갈망하는 마음이 깨어났습니다.
사람들은 오랜 세월 동안 알지 못했던 의에 대한 갈망과 목마름을 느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은 오랫동안 인간의 의식과 인간의 중재자들에게로 향해 있었지만 이제 그들은 회개와 믿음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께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루터의 저술과 가르침은 기독교 세계의 모든 나라로 퍼져나갔습니다. 스위스와 네덜란드로 확산하였고 프랑스와 스페인에도 전해졌습니다. 영국에서는 그의 가르침이 생명의 말씀처럼 받아들여졌습니다. 진리는 벨기에와 이탈리아에도 확산하였습니다. 수천 명이 죽음 같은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 믿음의 삶의 기쁨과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로마는 루터를 파멸시키려고 애를 썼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방패가 되셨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수도원, 오두막, 귀족들의 성, 대학, 왕의 궁정과 같은 모든 곳에서 들려왔고 그의 노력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특별히 귀족층에서 일어났습니다. 루터는 기독교 개혁을 위해 독일 황제와 귀족들에게 보낸 호소문에서 교황에 대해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스도의 대리자라고 자처하는 자가 어떤 황제도 맞먹을 수 없는 화려함을 뽐내는 것을 보는 것은 끔찍한 일입니다. 이것이 가난한 예수님이나 겸손한 베드로와 닮았습니까? 그들은 말하길 그 교황가 세상의 주인이랍니다. 그러나 그가 대리자라고 자랑하는 그리스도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대리자라는 자가 통치하는 영역이 자신의 윗분보다 더 넓을 수 있겠습니까? 루터는 또 대학 교육에 대해서도 이렇게 썼습니다. 나는 대학들이 성경을 설명하고 그것을 젊은이들의 마음에 새기는 일에 부지런히 힘쓰지 않는 한 결국 지옥의 큰 문이 될까 두렵습니다. 나는 성경이 존중받지 않는 곳에 자녀를 보내지 말라고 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끊임없이 몰두하지 않는 모든 기관은 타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호소문은 독일 전역에 빠르게 퍼져 강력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온 나라가 개혁의 깃발 아래 모여들었습니다. 루터의 반대자들은 복수심에 불타 교황에게 그를 상대로 결단을 내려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교황은 즉시 그의 교리를 정죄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개혁자와 그의 지지자들에게 육십 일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 기간 내에 철회하지 않으면 모두 파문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교황의 교서가 루터에게 도달했을 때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이를 경멸하고 공격합니다. 이는 불경하며 거짓됩니다.
그 안에서 정죄 받으신 분은 바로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나는 이러한 고난을 가장 고귀한 목적을 위해 감당해야 함을 기뻐합니다. 이미 내 마음속에서 더 큰 자유를 느낍니다. 이제 나는 마침내 교황이 적그리스도이며 그의 권좌가 사탄의 권좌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 교황의 말은 여전히 힘이 있었습니다. 감옥, 고문, 칼은 복종을 강요하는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모든 것은 개혁자의 일이 곧 끝날 것임을 암시하는 듯했습니다. 약하고 미신적인 사람들은 교황의 명령 앞에서 떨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루터를 불쌍히 여겼지만 개혁을 위해 생명을 걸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